둘레의 길이가 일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대요. 음, 둘레가 일인 삼각형 에이비씨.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X다. 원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편에 접하면서 한 바퀴 돌게, 돌고 있대요. 그랬을 때 점 P, 음, 중심 P가 그리는 도형은 무엇이라고 물어본 거야. 음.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고요. 원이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아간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원이 예를 들어서 돌아서 요쯤 왔을 수도 있겠죠. 요쯤. 네, 이렇게 요쯤 왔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얘가 빙그르르 돌 거야. 그러면 요 점에서 계속 가서 이렇게 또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 원의 중심이 이렇게 구십 도가 되는 이 변하고 구십 도가 되는 지점까지 돌 거야. 한 점에서 빙그르르 돌 겁니다. 그러면 원의 중심이 어떻게 움직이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원의 중심. 원이 중간에 또 이렇게 하나 그려질 거 아니야? 그럼 중심을 이렇게 얘가 뾰족하기 때문에 원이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회전을 할 거라는 거지. 얘처럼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 마찬가지로 요 끝단, 요 끝단에도 원이 있었을 때 그냥 여기에 수직인 지점까지, 이 선분의 수직인 지점까지 원은 그대로 따라오다가 이 모서리에서 또 빙그르르 한번 돌 겁니다. 구십 도 되게. 얘도 여기서 여기까지 왔다가 빙그르르 돌 거야. 여기서도 이 정도 왔다가 빙그르르 돌 겁니다. 결국은, 결국은 얘가 이렇게 돌 거라는 거야. 여기도 이렇게. 이게 뭐냐면 원의 중심이 지나가는 길이들이에요. 그리고 얘네들도 여기는 쭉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이거 따라서 이렇게 가겠지. 이런 식으로. 원의 중심이 이렇게 움직일 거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끝에서만 빙그르르 돌면서 호를 만들어낼 거야. 점이 이동한 위치가 이런 호들의 위치가 되는 거지. 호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찌 되었건 얘가 한 바퀴 이렇게 삥 돈단 말이야. 그럼 중심 P가 그리는 도형 에프엑스는 이 하늘색 선과 빨간색, 진한 빨간 선이지. 자, 일단은 파랑 일 번과 이 파랑 일 번이라고 할게요. 파랑 이 번과 파랑 삼 번은 삼각형의 둘레와 똑같습니다. 둘레의 길이가 일인 삼각형이라 했으니 일단 파란 녀석은 일이고요. 플러스 빨간 녀석인데, 자, 보세요. 이 세 요각, 요각. 부채꼴이니까 요 중심각이 필요하지. 이 세 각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할 거고, 보세요. 여기가 구십 도, 여기도 구십 도죠. 여기도 구십 도, 다 구십 도야. 여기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그럼 예를 들어서 요 각을 X라고 하고요. 요 각을 Y라고 하고요. 요 각을 Z라고 하자. 그러면 요 요렇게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잖아. 그쵸? 그럼 얘가 구십 도고 얘가 구십 도니까 이 두 개의 합이 백팔십이야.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백팔십이 돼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팔십이 되려면 백팔십 도 빼기 y가 돼야지. 그래야 이 y와 더해져서 백팔십, 구십 더하기 구십, 그래서 삼백육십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도 어떻게 돼? 백팔십 도 빼기 x가 되는 거죠. 여기가 x때 여기가 z니까 결국은 구십, 구십이니까 여기가 또 어떻게 돼? 백팔십 도 빼기 z가 된다는 사실. 그러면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죠. 그러니까 백, 아, 삼백육십, 아, 백팔십 도죠. 그래서 백팔십 도, 어, 플러스 백팔십 도 플러스 백팔십 도 마이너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요 세 각의 합이죠. 네 각의 합. 이게 백팔십 도. 빼기는 소거가 되고 결국 x 더하기 y 더하기 z 각에 대한 저 값은 삼백육십 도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요 각과 요 각과 요 각을 다 더하면 뭐가 된다? 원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이 빨간 부채꼴 세 개를 모으면 이런 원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반지름이라는 게 존재하겠지. 지금 현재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개가 더해져서 백팔십이 된 겁니다. 얘가 X도, 여기가 Y도, 여기가 Z도 이런 식으로. 자, 어찌 되었건 음, 원이라는 건 알았고요. 그럼 반지름이라는 건 요 길이죠. 근데 이 길이가 뭔지를 잘 보면 결국 반지름 X입니다. 이 X가 동일한 거지. 그래서 어, 여기 반지름 X야. 각도 X가 아니고 문자를 잘못 지정했네. 자, 그래서 결국은 도형의 길이는 이 파이 R이죠. 그래서 이 파이 X가 에프엑스입니다. 여기 에프엑스. 그러니 에프엑스에다가 이 파이 X를 넣어주시기만 하면 답이 나오겠네. 이 파이 X 하면 약분되죠? 그래서 이 파이만 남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